어이구야.
아, 충기님 말대로 진짜 딱 두 발 쏘고 총 드네요?
그니까요. 뭐야 이거? 어이씨 놀래라.
플랜트 플랜트.
플랜트를 하라고?
까비.
그건 그것도 몸으로 막은 거라고 할 수 있는 거야?
랜덤 가이.
아니, 씨.
오, 씨.
어.
요.
역시 김충기.
이제 없어요, 메르시카.
아, 깜짝아.
와!
오, 씨.
나이스.
뛰어야 돼만 말해주세요. 계단 보고 있을게요.
오야, 씨발, 긁었는데 죽었어, 얘.
음.
잡았어.
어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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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반피 반피.
내 차례인가?
나이스.
어, 깜짝아, 씨발. 에이?
우산 어떻게 해요?
응?
우산은 어떻게 해요? 어머, 우사 부상이다. 와우. 생각 안 해봤네.
빨개, 빨개. 빨개 제로.
방패 뒤에 하나 있다. 그거. 어, 격자? 격자 스모크인데? 형 격자 잡아봐.
하이.
짤.
사, 이거 사슴에 하나 있었다며.
어.
사슴 뭐였어?
안방이다. 지금 안- 알리바이
알리바이였나?
아, 안방이야?
안방이야. 내 안방 캠 보고 있을 테니까, 아, 그냥 앞에 볼래?
어?
오케이. 알리바이 조각상 갔어?
어.
이제 나 모른다. 못 봐줘.
나 집 들어와 있어.
여기 이엠피 남았어?
알리바이 나오는 거 조심해.
있음. 오, 깜짝아. 너 피일이긴 해. 중계 위에.
센, 센즈 하나 중계 하나. 센즈 다이.
중계 하나, 센즈 하나.
공고라스.
센즈 죽었고.
공고라스.
혼자야, 혼자.
나이스.
네이스?
야미.
야미?
이거지, 이거지.